자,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방법. 자, 신청서를 작성을 했죠. 우리가 신청서를 작성을 했고요. 자, 작성한 뒤에 이제 우리가 오늘 공부한 것은 작성된 것을 서류를 이제 만들어야 되는 거죠. 제출 서류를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제조. 어떻게 했습니까? 신청서 만들어지고 별지, 신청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별지, 여기 신청서 이게 뭐 여러 장이라고 해도 한 장으로 처리해 보겠습니다. 별지, 그 뒤에는 소갑 제일 호증, 소갑 일, 그 뒤에는 소갑 이, 소갑 이, 이 호증, 그 다음에 법인 등기부등본, 그 다음에 뭐 부동산 등기부등본, 자, 그 다음에 진술서, 그 다음에 위임장. 자, 이런 서류들을 쭉 모아진 거, 제조한 거죠. 이렇게 해서 법원에 제출합니다. 제출. 제출하면 판사님이 심리하시고요. 심리하시고 담보 제공 명령을 내릴 것입니다. 담보 제공 명령. 자, 그러면 이 담보 제공 명령이 내려졌을 때, 실무적으로 담보 제공 명령이 내려졌을 때 담보를 이행하고요. 담보를 이행하고, 그 다음에 이때 세금 낸 영수증, 세금 영수증, 그 다음에 수수료, 등기 신청 수수료 영수증, 이것을 보정서로, 이것을 보정서로 채권자가 직접 제출해야 됩니다. 법원에. 이건 채권자가 직접 제출해 줘야 돼요. 예. 자, 담보를 이행한 공탁서나 또는 공탁서나 또는 보증보험증권은 회사에서 직접 제출해 주지만 이 세금 낸 영수증, 이거 세금 낸 영수증은 어, 그 보증보험회사나 또는 공탁이 관리하는, 관련돼 있는 게 아니죠. 따라서 채권자가, 채권자가 담보명령이 내려졌을 때 이때 담보 이행함과 동시에 세금 낸 영수증과 수수료 영수증을 보정서로 해서, 보정서로 해서 법원에 제출해 줘야 된다. 법원에 제출한다는 얘기는 민사신청과에다가 제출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예, 신청과, 예, 민사신청과에 제출한다는 얘기죠. 보정서로 예, 접수창고에 가서 제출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담보명령 이행이 내렸을 때 부동산 등기의 특수성 하나 뭐가 있습니까? 보정서로, 보정서로 요 등록면허세 이거를 제출한다라는 겁니다. 제출. 예. 담보를 이행함과 동시에, 동시에 요일이 하나 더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판사님이 보십니다. 심리하고 나서 담보명령 내렸는데 아, 담보 이행 됐고요. 그 다음에 전자적으로 들어오죠. 세금 영수증, 수수료 영수증은 채권자가 보정서로 제출했고요. 그러면 아, 등기할 수 있는 요건이 다 성립이 돼 있구나 생각을 하고 이제 재판부는 결정을 해주죠. 결정. 이렇게 결정을 해주게 되면 재판부는 이렇게 결정을 해주면 이제 결정문만으로는 아직 세상 사람들이 알 수가 없죠. 대외적으로 공시가 안 돼 있습니다. 결정한다는 얘기는 지금 판사실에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판사실에서 판사님이 지금 결정문 만들어서 뭐 찍었다? 결정문에다가요. 도장을 찍었다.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이게 결정한 거예요. 아직 결정문이 법원 안에 있죠. 이 가압류 결정에 우리가 가압류 결정을 신청한 이유는 근본적으로는 채무자가 자기의 재산을 처분하지 못하도록 막기 위해서 가압류나 가처분을 받는 겁니다. 채무자가 자기네 재산을 처분하지 못하도록 막는 것, 처분금지효라고 하는데 이런 처분금지효가 발생하기 위해서는 어, 말씀드렸었지만 결정만으로는 발생되지 않고요. 이 결정문이 세상 밖으로 튀어나가야 돼요. 세상 밖에 알려져야 된다고요. 결국에는 집행이 되어야만 처분금지라는 효과가 발생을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